안녕하십니까, 스페란도입니다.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성역 오르비스 찍는 순서입니다. 짧게 준비한 영상이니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성역에 들어오면 뭐부터 찍을까 많은 고민을 하게 됩니다. 혹은 내가 찍은 게 맞나? 라고 생각을 하시게 되시죠. 리셋 비용이 한두 푼도 아니고 오르비스 숨결 한 개당 10만원의 리셋 비용이 들어갑니다. 3개면 30만원이죠. 일일이 리셋해가면서 실험을 하기도 굉장히 부담스러운 골드입니다. 특히 연금술사의 탑 패치 이후 고민을 더 많이 하게 되시는데, 패치 후 찍는 성역 순서, 이 영상에서 고민을 모두 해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만 보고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G본부에서 012를 찍어줍니다. 012란 하단에 부속 건물 정보에 보시면 숫자가 써져 있죠. 이제 그걸 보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처음에 오르비스 숨결을 얻으시면은 처음에 최대한 빠르게 G본부에 가셔서 012를 찍어줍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 일단 행정부는 건드리지 않고요. 그 다음에 비공정 정류장을 하나 찍고 그 이후에 병영을 두 개를 찍어줍니다. 자, 이렇게 하는 이유는 병영을 찍게 되면은 전쟁 임무라는 거를 파견 임무를 보낼 수가 있습니다. 전쟁 임무에 대해서. 자, 파견 임무가 중요한 이유가 전쟁 임무 같은 경우에는 파견 임무에서 이 정복 점수라는 걸 주는데, 해당 정복 점수를 모아서 아이템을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현존하는 가장 좋은 아이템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가장 먼저 정복 점수를 얻어 정복 점수 장비 아이템을 먼저 구매를 해주시는 거에 중점을 더 주세요. 그래서 처음에는 오르비스 숨결을 얻기가 힘들거나 혹은 많지 않기 때문에 012만 찍어주세요. 012만 숫자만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연금술사의 탑으로 가셔서 030을 찍어줍니다. 실험실만, 가운데 있는 실험실만 마스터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실험실을 빨리 업그레이드 하는 이유는 처음에 유일하게 고정적으로 고강화에 들어가는 높은 등급의 강화석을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한번 보실게요. 자, 이런 식으로 강화석이 들어가게 되는데, 안 쓰는 장비들을 넣어서 강화석을 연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팁이 하나 있는데 이런 식으로 가게 되면 품질 등급이 상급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연성을 하시면 큰일 나시고요. 최대한 높은 레벨 보세요. 높은 레벨로 하면은 점수가 많이 올라갑니다. 품질 등급이 높은 레벨의 아이템, 높은 등급의 아이템을 사용을 하시는데 대신에 전설은 넣지 마시고요. 최대한 넣으시더라도 보라색까지, 영웅 장비까지만 넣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강화된 건 넣지 마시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강화석을 얻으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 제작 재료, 토벌 제작 재료죠. 저랭크 토벌 제작 재료를 넣어서, 저랭크 토벌 제작 재료를 이런 식으로 넣어서 고랭크의 토벌 제작 재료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아마 저랭크만 도시다가도 이렇게 고랭크 제작템을 연성하시게 되면은 저랭크 토벌 도셔서 고랭크 템을 제작을 하셔서 스펙업을 하실 수가 있겠죠. 그 다음 촉매제입니다. 촉매제 같은 경우에 영웅 성장이 가장 중요한 재료 중 하나인데 얻기 굉장히 힘드시잖아요. 그랬을 경우에 이렇게 안 쓰는 촉매제를 이런 식으로 넣어서 자신이 지금 필요한 촉매제를 얻으실 수도 있습니다. 참고해주세요. 자, 그리고 학회나 재료 보관실을 안 찍는 이유는 학회 같은 경우에는 연성시 들어가는 골드를 줄여줍니다. 골드를 줄여줍니다. 그리고 재료 보관실에서는 들어가는 재료를 줄여줍니다. 자, 이거는 안 찍을 필요 없는 이유가 강철 공방처럼 횟수에 제한이 없는 게 아니라 적게는 일주일에 한 번밖에 연성이 안 되고요. 많게는 하루에 5번밖에 연성이 안 되기 때문에 굉장히 적은 횟수죠. 그렇기 때문에 굳이 찍으셔도 큰 효율은 보기가 어렵습니다. 많은 골드와 많은 재료가 들어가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실험실만 마스터해 주시고요. 나머지 오르비스의 숨결은 다른 곳에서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오르비스의 심장. 오르비스의 심장은 3, 3, 3을 찍어줍니다. 게임 내에서 얻을 수 있는 몇 안되는 유료 재화를 얻는 방법입니다. 하늘석을 얻는 방법이죠. 순서는 가운데 있는 빛의 거울을 먼저 마스터를 해줍니다. 빛의 거울을 먼저 마스터 해주셔야지 시간당 얻는 골드와 하늘석이 증가합니다.
그리고 축복의 성소를 그 다음에 마스터 해줍니다. 마스터를 해주는 이유는 보시면 확률적으로 대성공하여 2배의 재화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3단계까지 찍어주셔서 조금이라도 확률을 높여서 대성공 확률을 높여서 추가 보상을 얻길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생명의 요람입니다. 생명의 요람 같은 경우에는 창고 같은 의미이기 때문에 자주 확인하실 수 있으시면 1, 2단계만 찍는 걸 추천드리고요. 아, 나는 귀찮다, 그냥 한 번에 확인을 하겠다 하시면은 3단계까지 찍어주시고 한 번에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안 찍으시면은 보관량이 적기 때문에 혹은 수면이나 주무시거나 아니면 직장 일하시다 못 보시면은 재화가 넘치기 때문에 더 이상 못 받게 됩니다. 그랬을 경우엔 차라리 3단계까지 찍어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일단 생명의 요람 같은 경우에는 취향이나 아니면 자신의 상황에 따라서 2개에서 3개 정도로 찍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정령의 숲입니다. 정령의 숲 같은 경우에는 정령성 확장 1단계만 하시고 일단은 찍지 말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기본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 안 하는 오로비스를 투자를 가장 많이 안 하는 곳이기도 하고요. 일단 취향적으로 갈리는 부분도 있고 가장 마지막에 일단 남는 포인트를 투자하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예전 같은 경우에는 펭귄 노가다를 한다고 많이 찍어 두시고 사용을 하셨지만은 요즘은 스티그마도 꽤 많이 주는 편이고요. 굳이 지금 먼저 찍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도 일단 정령성 확장 한 마리는 있어야 이제 한 칸은 있어야지 뭐 펭귄을 하던 뭘 하든 하기 때문에 일단 한 칸은 유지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다섯 번째는 이제 강철 공방인데, 강철 공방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거의 마지막을 찍는 이유가 앞에 있는 것들을 먼저 마스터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슬슬 이때쯤이면 토벌을 도실 거예요. 토벌 도시는데, 아, 난 이제 한 토벌 오토도 되고 토벌 재화가 많다 하시면 이제 그때서야 강철 공방을 3, 3, 3까지 찍어주시고 제작을 하셔야 됩니다. 그전에는 웬만하면 제작을 피해주시고 계속 재화를 모아주세요. 왜 그러냐면 일단 제작을 하시게 되시면 들어가는 골드와 재료가 꽤 많이 들어갑니다. 근데 이게 한두 번 제작하는 건 상관이 없어요. 근데 많은 제작을 하셨을 경우에는 이 골드 감소와 재료수 감소가 체감이 엄청나게 많이 됩니다. 10번 만들고 11번 만들 수 있고, 더 만들게 된다면 더 만들게 된다면 횟수가 더 늘어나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재화를 모아서 강철 공방을 끝까지 업그레이드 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제작을 진행을 해주세요. 그리고 제작하셨을 경우에 확률도 높은 등급의 아이템이 나올 확률도 늘어나기 때문에 꼭 끝까지 마스터한 후에 한 번에 제작을 해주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여섯 번째, 여태 제가 말씀드린 걸 다 찍고 나서 오르비스의 숨결을 추가적으로 얻으셨다 혹은 남았다 하시면 그때서야 지휘본부로 다시 가셔서 추가적으로 병영이나 혹은 행정부를 한 개 정도 더 찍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행정부는 무조건 하나는 찍어주셔야 돼요. 그러셔야지만 토벌 임무를 돌릴 수 있기 때문에 꼭 찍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취향이 조금 갈리긴 하는데, 자, 처음에 일단 행정부를 안 찍었기 때문에 고대 주화를 얻으실 수가 없어요. 행정부를 안 찍으셨기 때문에. 근데 여기서부터는 이제 어느 정도 정복 점수 쌓였다. 그리고 정복 점수로 이제 아레나 아이템, 정복 점수 아이템을 샀다. 그리고 나서는 행정부를 찍고 나서 이제 토벌 임무를 보내셔서 고대 주화를 얻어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는 이제 순서대로 다 여기까지 찍고 이제 그리고 나서 오르비스의 숨결이 남았다 하시면 여기서부터 취향이나 혹은 사용 용도에 따라서 지휘본부나, 제가 말씀드렸죠, 지휘본부나 정령의 숲에 투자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부터는 찍는 순서를 요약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쁘신 분들은 이 부분부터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지휘본부를 012를 찍는다. 지휘본부를 012를 찍습니다. 행정부 안 찍고 비공정 그리고 병영 2개 찍고 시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바로 연금술사의 탑으로 가셔서 030을 찍습니다. 그리고 오르비스의 심장을 가셔서 3, 3, 3을 찍어주시거나 혹은 3에서 1 그리고 3, 3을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만 유동적이고요. 뒤에 있는 두 번째랑 세 번째는 꼭 3개씩 찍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은 정령의 숲인데 정령의 숲은 0, 1, 0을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강철 공방은 무조건 3, 3, 3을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지휘본부로 오셔서 아까 전엔 0, 1, 2를 찍으셨는데 다시 지휘본부로 오셔서 1, 1, 1, 3을 찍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러고 이 이후에는 남는 오르비스의 숨결은 취향이니 사용 용도에 따라서 정령의 숲에 저처럼 투자를 하시거나 혹은 지휘본부에 더 투자를 하셔서 돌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6월 27일 패치 후 연금술사의 탑 추가 이후 많은 분들이 어떻게 찍어야 하는지 궁금해 하시고 자주 물어보는 질문이라 조금이라도 제가 도움이 되고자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